사실 임영웅 씨는 과학계에서도 많이 알고 있어요.
그 과학 하시는 분들이 임영웅 씨를 좋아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럼요. 너무너무 좋죠.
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 전국 투어 콘서트 티저 영상 때문에 정말 이야기거리가 풍성합니다. 어, 과학 덕후, 우주 덕후인 임영웅 씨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한 티저 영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거기에 굉장히 많은 실마리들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아서 오늘 그거를 풀어줄 숨은 그림 찾기를 해줄 제가 동료 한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이분과 함께 임영웅 씨 티저 영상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 이독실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앵커리 똑TV, 앵커리 똑TV.
또, 아, 앵커리 똑TV 아니고 앵커리 독티비?
<clears throat> 네. 네, 오늘부터 오늘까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이 자리 탐내는 거예요?
<laughs> 네, 이제 좀 아늑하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어떤 아티스트의 어, 콘서트 티저 영상 분석해 본 적 있습니까, 이독실 씨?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사실 임영웅 씨는 과학계에서도 많이 알고 있어요. 아, 너무 정말 좋아한다는 게 알고 있었고, 저 궤도님이랑도 저는 이제 아는 사이다 보니까 갔다 왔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임영웅 씨 같이 정말 내가 과학을 너무나 사랑하고 좋아하고 해서 요거를 알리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예. 예.
교수님들이, 물리학과 교수님들이나 천문학 교수님 나와가지고 아, 우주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우리 임영웅 씨가 나와가지고 아, 전 여기가 너무 좋고 영감을 받아요 라고 하는 거랑, 보통 일반적으로 어 그러네 라고 느껴지는 건 누굴까요?
아, 임영웅 씨죠.
그럼요. 훨씬 그렇죠.
예.
네.
어, 그러면 과학 커뮤니케이터는 보통 이제 과학을 사람들이 좋아하게 만들고자 하는 게 목표잖아요.
맞습니다.
궤도님도 마찬가지고.
어. 맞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또 임영웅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분들이 임영웅 씨가 좋아하는 그 과학을 또 우주를 이해하기 위해서 뭐 책도 읽고 다큐도 보고 이런다면서요.
예. 칼세이건 책을 학교 다닐 때는 물리, 우주 다 싫어했는데 임영웅 씨 덕분에 제가 우주 공부를 합니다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네. 그 얼마나 너무 귀한 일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정말 임영웅 씨는 영웅입니다. 아름다운 것을 임영웅 씨가 먼저 본 거예요.
예.
그리고 그걸 내가 아름다운 걸 받고 여기서 영감을 얻는다는 걸 표현한 것뿐이에요. 근데 그걸 보고서 그 손가락을 보고 달을 다 같이 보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어.
살면서 우주를 보고 별을 보고 여기서 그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셨던 분들이 임영웅 씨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사는 세상이, 우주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느낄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 너무 좋지 않을까요?
아, 그 과학 하시는 분들이 임영웅 씨를 좋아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럼요. 너무너무 좋죠.
아, 그러니 갑자기 생각나는데 퀸의 기타리스트인 브라이언 메이가 천체 물리학자잖아요.
네. 채물리학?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우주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되게 많은가 봐요. 우주에 대한 게 좀 철학적이어서 그럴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브라이언 메이는 또 얼굴을 봐도 왠지 교수님 상 아닙니까? <laughs> 똑똑한.
아, 그 파마머리 아티스트가 어떻게, 어디가 <laughs> 교수님 상이에요?
그렇죠. 네. 그 논문도 굉장히 대단하고, 근데 음악도 마찬가지고, 음악에 우리가 음계라고 하는 것들 다 결국에는 간섭을 일으키는 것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과, 그러면서 이제 기타줄이 흔들리는 거, 그 옥타브가 올라갈 때마다 파장이 어떻게, 다 물리 현상이거든요.
네.
그런데 우주라고 하는 것들과 음악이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은 음악은 기본적으로 수학인 거고, 그죠?
어. 네.
화성, 화성학 자체가 수학이니까. 그리고 우주도 마찬가지로 수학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아.
블랙홀의 소리라든가 은하의 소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실제로 소리가 아니지만 그 나는 전파를 소리 파형으로 바꿔도 들려줄 수가 있어요. 때로는 섬뜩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때로는 신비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음악과 우주는 사실은 연관이 있다.
어, 이 얘기를 임영웅 씨는 알고 있겠죠?
당연히 그럴 거라 봅니다.
네.
거기서 영감을 받았을 수도 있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이번에 티저 영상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음, 네.
그거를 보고 궤도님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공상과학 영화 같대요.
음,
무슨 뜻일까요? 임영웅 씨 티저 영상, 콘서트 티저 영상 보시고 과학 커뮤니케이터 이독실 씨는 어떤 영화를 떠올렸을까?
음, 그 에스에프의 느낌이 났습니다.
어, 어떤 면에서 에스에프 느낌 나나요?
음, 일단 첫 장면부터 뭔가 우주에서 지구와 지구가 충돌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굉장히 빠른 겁니다.
네.
지구와 지구가 충돌하는 그 속도를 보면
이 되게 천천히 이렇게.
으스스할 정도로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네.
실제로 내가 그 왼쪽 지구에서 오른쪽 지구가 다가온 걸 본다고 하면 생각보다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지구의 반지름이 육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오는 속도를 생각해보면 계산할 수가 있잖아요.
예.
몇 초 만에 한 이천 킬로미터 이상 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것에 부딪힐 때 어느 정도 에너지인지 계산을 해보게 된다면 지구는 파괴되겠죠.
아, 그게 부딪히면 파괴되는 거군요.
당연하죠. 네.
네.
사실 달이 발생, 달이 만들어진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커다란 운석이 지구와 부딪히면서 일부가 떨어져 나가서 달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첫 장면에서 부딪히는 거는 진짜 그 물리학에서 말하는 충격을 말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무언가 두 개가 부딪히는 가운데 또 팍 하고 밝아지면서 임영웅 씨가 나타나죠.
네. 네.
그죠? 그런 충격이다.
네. 아, 그 정도로 큰 충격이다.
충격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이런 느낌이 아닐까. 나는 우주적인 스케일로 하겠다.
아, 역시. 아, 우주적인 스케일로 하겠다?
네.
오.
그 다음에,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뭐 오프닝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부터 되게 흥미로웠었던 게 사람들이 계속 위를 쳐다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 삼각형 모양의 우주선들이 있어요.
네.
여기저기 떠 있어요.
네.
근데 그게 한 군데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군데 있어요. 장면이 바뀌잖아요.
네, 맞아요.
그걸 보고 느꼈던 거는 어, 여러 개가 왔구나.
여러 우주선이 왔구나.
아, 저는 한 우주선을 여러 군데서 목격했다 이렇게 해석했는데,
처음에 그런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가, 가만히 있고 사람들이 가만히 그걸 멍하니 쳐다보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아마도 여럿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 그 여러 군데에서 한다는 뜻일까요? 투어 콘서트니까 어쨌든 한 군데서 하지 않을 테니까 여러 군데서 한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거기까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네.
<laughs> 아, 하나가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 하고 있는데 그때 그 장면 장면을 보여준 걸 수도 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근데 그걸 바라보는 장면들을 나왔을 때 어, 제가 느꼈던 영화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뭔데요?
컨택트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어.
원래 원제는 어라이벌입니다. 도착.
어, 도착. 예.
네, 그래서 보면 어, 어, 오렌지를 까서 하나씩 깔 수 있잖아요.
예.
하나.
아, 이렇게 약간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예.
네, 맞습니다. 어, 그 모양의 우주선들이 여기저기 도착해서 그대로 그냥 떠 있는 모습들이 있어요.
아, 그 영화에도 그런 장면이 나와요?
네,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건 한, 한 개가 아니라 여러의 우주선이 온 거예요?
여럿입니다. 네.
예.
굉장히 괴기스럽게도 느껴지고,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익숙한 장면인데 익숙하지 않은 무언가가 있을 때 우리가 두려움을 느낀다던가 묘한 느낌을 받거든요.
음.
딱 그게 있었어요. 그런 장면들이 있었는데 임영웅 씨가 이번에 만든 그 티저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익숙한 지구의 풍경인데 거기에 우주선이 도착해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걸 보고 있는데 지금 뭘 보고 이게 아니고 그냥 이러고 보고 있어요.
어. 예.
뭔가 홀린 것처럼.
어, 맞아요.
그죠?
예.
임영웅 씨의 콘서트를 보면 눈을 뗄 수 없을 겁니다.
아.
근데 그렇지 않을까요? 솔직히 그럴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당연히 그럴 것 같습니다.
아, 그 실제로 가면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좀 상징하는 것 같은데, 제가 흥미로웠었던 거는 그러다가 임영웅 씨가 가요. 우주선 위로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가보면 작거든요.
아, 우주선이요?
네, 우리가 여기서 바라봤을 때 저렇게 크면 얼마나 크겠습니까?
네. 네.
그 안에 뭐 거의 건물 하나가 다 들어가고 남을 정도로 커다란 규모의 그런 것 같은데, 실제로 임영웅 씨가 위로 올라가죠. 그러면 이제 걸어가잖아요.
네. 네.
그런 장면들을 보면 작아요. 무대만 해요.
아, 무대만 하죠, 우주선이.
그쵸?
예.
어, 그래서 멀리서 볼 때 이렇게 크게 느껴지는 거대한 무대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임영웅 씨가 올라오면 임영웅 씨가 휘어잡을 수 있는 작은 무대에 불과하다.
예. 아. 아무리 큰 무대도, 아, 아, 그렇게 느껴진다.
할 수 있다. 굉장히 크고, 야, 저길 다 채울 수 있을까? 저 공간을 임영웅 씨의 성량으로, 음악으로 과연 채울 수 있을까라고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가봤더니 아니야, 좁아.
음. 예.
여긴 채우고도 남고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는.
오, 예. 아.
그래서 다음에는 삼각형이 아니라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이런 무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아니, 근데 티저 영상이 우주가 등장하는 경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알았지만 그게 자신의 콘서트의 티저 영상에 우주를 소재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는 어쨌든 자신의 세계관으로 뭔가를 만들어 간다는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사실 제가 약간 논란의 소지가 있는 말씀을 솔직히 드리자면,
아, 논란의 소지가 있는 얘기를 하지 마요. <laughs>
우주를 되게 음악가들이 넣고 싶어 했던 경우는 많이 있었어요.
아,
그런데 어, 예를 들면 윤하 씨 같은 경우에도 잘했죠.
아, 네, 그렇죠. 네.
잘했고 실제로 관심이 있었고 그 이전 세대도 항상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어떤 느낌을 묘하게 받냐면, 아, 나 우주에 관심 있고 그 단어들을 가사에 넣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게 보일 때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약간 그거는 약간 애매한 거죠. 어떤 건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진짜로 체화되어 있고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게 아니라 저기도 저 단어가 굳이 튀어나와야 되나 싶은 느낌으로, 임영웅 씨는 오히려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왜 그게 가능하냐라고 하면 본인이 정말 좋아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 실내의 용어를 쓰자면 촌스럽지 않게 녹였어요.
음.
세련되게. 미스테리 가득하잖아요.
네.
그게 전 더 훨씬 더 세련됐다고 느끼는 거죠.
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좋은 작품은 이런 해석도 할 수 있고 이런 해석도 할 수 있고 이런 해석도 할 수 있어야 좋은 작품이에요.
네.
그래서 보는 사람이 자기 마음이나 생각이 투영됐을 때 자기식으로 해석이 가능해야 그게 굉장히 좋은 작품인데, 그렇게 보면 이번 티저 영상은 굉장히 잘 만든 영상.
잘 만들었다는 생각도 들고 세련되다는 생각도 들고 또 아는 만큼 보이는 것도 흥미롭잖아요.
네.
많이 모르면 모르는 대로 멋있고요. 알면 아, 이런 게 숨어 있었네, 이것도 재밌거든요. 근데 너희들 몰랐지?
맞아요.
이런 거 있어 하고 뒤에서 막 쫙 설명하는 거는 조금 촌스러울 수 있다.
네. 어, 그렇죠.
하지만 임영웅 씨 이번 영상은 그냥 아름답잖아요.
어, 맞아요. 우선 그 피사체가 아름답습니다. 보여주신 게 있었는데 요게 이제
네.